안녕하세요. 재미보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방문의 해를 맞이해서 익산 곳곳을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할 곳은 익산 문화재 야행이 이루어졌던 왕궁리 오 층 석탑입니다. 저희가 익산 문화재 야행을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문화재 야행 다녀온 후기들, 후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먼저 해주실까요?
아, <laughs> 네, 제가 먼저 할게요. 저는 이제 첫날 개막식 전부터 가서 어 저기 야간 경관이 켜지기 전부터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요.
어.
우선은 너무 춥고 바람이 <laughs> 많이 불었어요.
맞아요. 그날 바람이 엄청 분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네네. 예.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개막식도 보고 하셨는데요. 이번에 좀 특이한 점은 정말 작년보다 규모가 좀 줄어들었나 이럴 정-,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저희가 행사장 가면은 막 부스 있잖아요.
음. 음.
뭐 천막, 예?
예.
작년에는 이렇게 기와집 모양의 이렇게, 어, 몽골 텐트들이 많이
음.
아.
있었는데 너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머, 야행도 이제 너무 이제 시들해졌나?
아.
이제 좀 별로인갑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유적지 안쪽에 들어갔더니 체험 부스, 체험 부스라고 하기는
아, 맞아요.
음.
좀 어려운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이 유적지 안쪽으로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유적지 경관을 해치는 그런 부스보다는 어, 편안하게 부스를 치지 않고 문화재 안에서 오롯이 체험할 수 있고 이 문화재를 생활 속에서 한번 느껴볼 수 있도록 체험 행사들이 그렇게 부스 없이 진행됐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그 길 따라서 바깥에
음.
음.
정말 이렇게 쭉 돌아보고 왔다면은 이번에는 실제로 왕주, 왕궁리 터 안에서 여러 가지 체험이라든가 아니면 문화재를 이렇게 어, 소개하는 그런 그 전시관도 있었고 그리고 그 앞에서 해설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어, 좀 진짜 이게 문화재 야행인 것 같다.
음.
예전에는 약간 행사 같은 느낌이
음.
어,
맞아요.
들었다면은 올해는 진짜 오롯이 문화재 야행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네네네네네. 음.
어, 그렇게 딱 찝어주시니까 그 느낌이었군요.
네.
저는 이제 밤에 갔거든요, 마지막 날. 근데 원래 우리가 행사하면은 그 천막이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 천막이 별로
네.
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가 보구나 이제 하면서
음.
네.
어, 쭉 돌았던 기억이었는데 아, 그런 의미가 있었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딱 말씀해 주시니까 다 그 유적지 안쪽으로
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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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가지고 있더라고요.
예.
어, 그러면은 이게 안쪽에 있다 보니까 바깥쪽에 있을 때는 그냥 거기만 이렇게 다 하고
그렇죠. 전부 다 그냥
아.
그냥 갈 텐데, 음,
체험 행사, 그다음에 예쁜 빛 조명 있는데 사진 찍고 가, 가버렸는데 이번에는 문화재 안쪽에 들어와서 아, 이게 왕궁리 터구나, 여기 어떤 자리였구나 이런 것도 해설사분이 해설해 주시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사진을 갖고 전시해 주는 코-, 코너도 있어가지고 뭐 잘 봤고요.
맞아. 음, 음, 음,
그리고 또, 어, 저는 이제 공짜를 너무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위쪽에 그 저기서 그 차를
음.
어, 왕궁 카페?
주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어, 어,
음.
아,
그래서 카페라고 하길래 아, 돈 내고 사 먹어야 되는구나 하고 봤더니 떡하고 차가 있더라고. 매실차가 있더라고. 그래서 얼마요? 그랬더니 무료로, 무료입니다. 이렇게 하시길래 네?
어.
오,
그랬더니 근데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요.
<laughs>
매실차가 좀 차가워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근데 어, 인절미 떡 정말 맛있게 차랑 함께 같이 마셔봤어요.
아니, 저는 그게 무료인지 모르고
네.
음.
줄이 엄청 많이 서 있길래 그냥 왔는데.
무료였습니다.
아, 안타깝다.
<laughs> 네.
그니까요. <laughs> 어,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다양한 체험이나 이런, 이런 부분보다는 진짜 문화재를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험들이 또 대, 있어서 좋았었고요.
음,
어, 제가 이렇게 저는 이 앞에 등을 등 만들기 체험 이번에 계속 그 문화재양을 갔, 갔었는데 올해 처음 이 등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오,
어.
어, 지금, 지금 예쁘게 꾸미지는 못했는데 그날 금요일 날 첫날 너무 이제 춥고 그래서 일반인들하고 가족 동반하는 저기 그 방문객 좀 적어서 그랬는가 처음에 처음에 여덟 시쯤은 이거를 그냥 오시는 분들한테는 다 나눠드리더라고요.
음, 음,
그랬더니 한 여덟 시 반 이 정도 이렇게 좀 지나고 나니까 아이들 대상으로 이렇게 체험 행사를 진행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못 꾸며 갖고 왔는데 이렇게 저기 이렇게 다 이렇게 저, 이런 조그만 한지 한 장 주고 여기다 꾸미라고 하길래 저는 어, 더 예쁘게 꾸미고 싶어갖고 욕심에 그냥 이렇게 받아왔는데요.
아,
<laughs> 네, 진짜 다른 분들은 이 한 가지 색만 주, 드리더라도 예쁘게 잘 꾸미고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어, 오,
그래서 어, 그리고 또 이 등을 또 밤에 켜고 다니니까 깜깜한 곳에 예, 예, 다닐, 다닐 때도 안전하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예뻐, 예뻐.
저는 이렇게까지 느꼈습니다. <laughs>
네. 아, 그, 은희쌤은 그러면 자동차 타고 가신 거죠?
예, 저는 일찍 가가지고요. 예, 안전하게.
주차장은, 주차는 괜찮으셨나요?
주, 주차는 음, 제, 죄송합니다. 저기 마을 주민이 바치시는 곳에 바쳐가지고 <laughs> 저는 그, 그래서 한 네 시쯤 갔었거든요.
아, 아, 어, 음,
전체적인 시설이나 이런 걸 좀 돌아보느라고 뭐 안시, 안전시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저희 공간 그 화장실이라든가 이렇게 편의시설 같은 거, 그다음 프로그램이 얼마나 운영되고 있는가, 푸드트럭은 몇 개가 왔는가.
어,
<laughs> 자, 하는 일이 그러다 보니까 <laughs> 이런 거 하, 하느라고 좀 일찍 가서 어, 외부에다 좀 대고 들어갔습니다.
음.
네.
아, 네네. 저는 셔틀을 타고 갔는데요. 어, 제가 그 수, 이 코스, 그 동산동부터 이제 터미널부터 이제 쭉쭉쭉쭉 가는 버스를 탔는데, 저는 두 번째 정류장에서 탑승을 하니까 그냥 앉아서 처음에 탑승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음.
음.
정류장에 진짜 거짓말하고 한 열 분 이상씩 타는 거예요. 서는 정류장마다. <laughs> 나중에는 버스 안에 서서도 타시고,
어.
어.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차를 놓고 가는 게 편하다는 거를 많은 시민분들이 알고 계셨나 봐요. 그래서 셔틀이 굉장히 이번에 붐볐었고, 어, 그리고 아까 은희쌤 말씀하셨던 그 안, 문화재 안쪽까지 그거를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안쪽에도 조명이
음.
네네네.
음.
끝까지 되게 다양한 테마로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끝까지 안쪽까지 진짜 거의 한 한 시간을
음.
음.
그쪽 안쪽까지 싹 다 돌아보고 그렇게 저는 부스 체험은 따로 하진 않았지만 그쪽 안쪽을 싹 다 걸어서 체험해서 돌아보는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안쪽에 백제 그 왕궁박물관 그쪽에서 이제 야간 이제 해설을 했었잖아요.
네. 네네.
그쪽 안에서 해설해 주시는 거 이제 왕궁 터에 터가 어떻게 모래가 터가 다져져 있는가 뭐 요런 거 <laughs> 해설도 잠깐 좀 듣고 그랬습니다.
음.
다른 거 참여를 하고 싶어도 제가 간 토요일에 사람이 너무 많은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았죠. 예.
진짜 <gasps> 와 이렇게 많다고 막 <laughs> 이럴 정도로 인기가 있는 부스는 너무 많이 서 있다 보니까 제가 따로 참여는 못했어요.
어.
음.
진짜 진짜 참여하고 싶었던 게 어, 그, 그 박물, 왕궁 박물관 안쪽에 들어가니까 뽑기를 해서 마룡이 쿠션이랑
예.
어.
인형을 거기에 줄이 막 두 번, 세 번 돌아가지고 막 서 있는데 아, 너무 그 마룡이 갖고 싶은데
그쵸.
음.
마룡이가 희귀템이잖아요. 그런 축제 때만 반짝 보이는
음.
음.
아이템인데 아, 그걸 못 가져서 너무 아쉽네요.
근데 저도 뽑기는 참여를 해봤는데요.
<laughs>
그 문화재 야행에 참여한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은 확인을 하고 주는 뽑기였는데 일 등 상품은 이게 패키지 상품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고 이 등이 스티커고 삼 등이 쿠션이었어요.
음, 음. 일 등보다도 귀한 삼
아.
그, 그쵸.
등이네요.
그래갖고, 아, 저희가 이제 세 명이 갔는데
아.
<laughs>
일, 이, 삼 등 빼고 제가 사 등이 됐거든요. 사 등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과자를 골라서 하나 가져가라고 했는데 저는 과자를 갖고 왔는데 정말 전부 다 일 등 된 사람도 그렇고 이 등 된 사람도 그렇고 전부 다 아, 나는 왜 삼 등이 안 됐을까 <laughs> 하고 왔거든요.
아.
이게 익산시에서 잘 생각하신 게 이 마룡이 캐릭터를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니까요. 아, 너무 귀해요. <laughs> 희귀템이에요.
네.
그리고 거기에 멀리서 이제 돌아가지고 온, 돌아오는데 이제 석탑이 딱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사진 찍어야겠다.
음.
석탑 조명 예쁘니까 이러는데 달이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름달인가?
보름달.
이랬는데 뒤에서 어떤 분이 크게 소리 지르면서 그거 풍선이에요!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봤는데 오, 자세히 보니까 진짜 근데 너무 잘
네.
응.
저는 처 전 작년에도 그런 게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작년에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저는 처음 올해 처음
네, 네.
어.
가봤거든요. 근데 그걸 어떻게 누 어떤 분의 아이디어로 달아놓으셨는지 정말 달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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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아가지고 딱 그 네, 석탑에 예,
저도 깜빡 속았어요.
네.
석탑에 딱 달이 있는 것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인증샷을 많이 찍고 저는 돌아왔네요.
음. 전
음.
<laughs>
달력까지 확인을 했어요. 어? 보름달이네? 어, 근데 오늘, 오늘이 보름인가? 달력 봤는데 윤달 이월 십구일 딱 이렇게 써 있는 거여서 아, 아니구나.
아, 네네네. 어, 그냥 근데 그 개인적으로
음.
음.
바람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너무 몰리고 어둡다 보니까 저는 해설을 듣는 게 조금
음.
음.
그래가지고 야행을 하는 때 낮에도 혹시 해설 프로그램을 상시로 운영을 했었나? 제가 안 하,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를 몰라서 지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일 수도 있는데 낮에도 해설을 그쪽으로 쫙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해설사분들이 근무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보, 그 왕궁리 보석 방, 어, 방, 아, 아, 왕궁리 유적에 있는 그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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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도
음.
박물관에서 예, 예, 예.
해설사분이 따로 계시구나. 아,
해서 요청하시면은 어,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쪽도 따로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해설도 사람이 <laughs> 굉장히 인파가 몰려서 더 자세히 듣고 싶었는데 좀 그런 게 아쉬운 게 있었거든요.
음.
아, 네.
음.
해설을 가서 다른 때 야행이 없을 때 한번 들어가 들어봐야겠어요.
음. 그리고 또 올해는 그 저희가 야행하기 직전에 비가 와가지고 벚꽃이 많이
마, 맞아요.
음.
떨어졌잖아요.
하, 거기가 벚꽃이 딱 그때 폈었어야 너무 예쁜데.
그쵸. 작년에는 벚꽃이 정말 예쁘게 펴져 있어가지고 딱 시기가 맞았었는데요.
아, 그니까요.
근데 그 올해는 또 조명을 그 저기 반딧불이 조명이라고 아래에서 이렇게 비춰주면서 이렇게 빛이 바, 어,
반짝반짝
흔들리는 거?
흔들리는 거
반짝반짝.
어, 어, 봤어요.
보셨어요?
저는 사람들이 뭐 들고 다니면서 흔드는 줄 알고 멀리서 보고 저기 사람들 왜 이리 많아?
그러니까 예,
그럼 막 뛰어갔거든요.
예,
어, 근데 가서 보니까 사람이 없고 다 그냥 이렇게 흔드는
예. 어,
아, 맞아, 맞아.
조, 조명인
어, 어, 어.
그게 조명이
거예요.
어.
흔들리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너무
이쁘더라.
그 위에 있는 흔들리는 조명 말고요.
이쁘던데?
우- 무대 만들었던 데 위에 그 벚꽃 있는 쪽에
응.
아, 나무로
어, 어,
아래에서 쏘- 어, 쏘는 거 그거를 보니까 밤에
쏘는 거. 아,
이뻐.
보니까 벚꽃이 핀 것처럼 착각이 들더라고요.
음,
낮에 봤을 때는 아, 벚꽃이 정말
아,
응.
아쉽다 그랬는데 밤에 보니까 진짜 벚꽃이 핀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음,
음.
역시 야간 조명의 힘은 대단했습니다.
그니까요.
음,
<laughs>
맞아. 익산 시민들이 좀 그 야간에 갈 만한 곳 없다, 야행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거를 몇 년 전부터 좀 그 익산 카페에서 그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이렇게 익산 그 문화재 야행을 하니까 좀 되게 뜻깊었던 것 같고, 저도 이제 저는 마지막 날 이제 셔틀 타고 갔다 왔어요.
음, 음, 음,
근데 계속 고민했던 게 이제 둘째 날 이제 저희 친정이 이제 그쪽이어가지고 그냥 차를 가지고 갈까?
음. <laughs> 셔틀 탈까?
어, 그냥 서동공원에서도 이제 왔다 갔다
<laughs>
음, 네네네.
하니까 서동공원에 가서 주차를 해놓고 아이들과 공원 이제 좀 다 구경이랑 하고 그 다음에 야행 가는 거 타고 갔다 올까 이런 고민도 했는데 이제 제가 둘째 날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마지막 날, 어, 저녁에 우리가 방송을 해야 되니까 <laughs> 갔다 와야 되잖아요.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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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못 가셨고. 아.
네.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가야 되는데 아이들한테 갈래?
<laughs>
그랬더니 이제 아이들은 다들 바빠요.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네, 일요일 저녁이잖아요, 그리고.
음,
<laughs>
음, 그래서 안 간다 해서 이제 저만 부랴부랴 이제 셔틀 타고 이제 갔다 왔는데 이제 어렸을 때 많이 이제 소풍으로 <laughs> 갔던 곳이에요.
음,
음,
가니까 어렸을 때 봤던 그 벚나무 그대로 있고 아, 그 기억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는 거예요.
음,
이, 이 왕궁리 오 층 석탑도 봤고, 아, 이 땅이 엄마가 발굴 작업을 했던 것인데, 이제 왕궁 터 그 할 때,
음. 음.
음.
이제 저희 어머니 발굴 그 다니셨거든요. 그래서 거기 다 막 발굴하고 그러셨던 건 곳인데, 그래서 이제 좀 더, 어, 의미가 있었고, 가서 봤더니 이제 줄이 길은 거예요.
오. 음. 음.
어, 이건 뭐
네.
맞아, 맞아. 사람이.
하는 줄이지? 하고 쭉 봤더니, 이제 그 왕관 그 만드는 거, 예, 그거 체험하는 부스더라고요.
아, 아. 음.
봤더니 반짝반짝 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거 진짜 왕관인가 했는데 그 종인데 너무 그 금색으로 반짝반짝 하니까 이게 진짠가 <laughs> 헷갈릴
음.
<laughs> 음.
정도더라고요. 근데 되게 막 인기 있어가지고 사람들 줄이 막 길고 또 다른데 이렇게 가봤더니 어떤 어, 성인이신데 어, 저 이거 해도 돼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자리 나면은 하실 수 있어요. 딱 그 말씀을 하시길래 그거 듣고 저도 할 수 있나요? 그랬더니 <laughs> 아 저기 자리 났네요.
수줍게.
어, 앉아서 하시면 돼요. 딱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키링을 했어요.
아.
아.
이게 손거울인데 이게 이제 뭐
응.
음.
문양이 이제 색칠을 해가지고 하는 건데 뒤에 거울이에요. 근데 제 얼굴이 이 거울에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멀, 멀리 보면 되죠.
<laughs> 어, 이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멀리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laughs>
이게 열심히 하고 아 이거 막 열심히 색칠하고 있는데 제 앞에 초등학교 육 학년 남자아이인데 어, 저 딱 앉는 순간 저한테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순간 어 우리 아들 친구인가 했는데 그건 아니고 어 그냥
오. 그냥 인사를 한 거구나. 오,
어.
어 어른이니까 인사를 하더라고요.
인사성이 그냥 바른 친구였군요.
그래서 어 되게 기분 좋은 거예요.
오.
아우 이렇게 인사하는 친구도 있구나.
그니까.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저는 열심히 막 그냥 신나게 했어요.
빠져들어서.
네.
<laughs>
음.
근데 그 앞에 앉았던 학생 아버지께서 이제 아이가 하는 걸 딱 보면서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너가 여기 색칠, 어, 이거는 일부러 안 한 거야?
음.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래서 아이가 아, 네, 일부러 안 했어요.
음, 음.
야, 그 색칠을 안 하니까 이게 더 돋보이고,
음.
오.
음, 더 좋다. 야, 너 센스 좋은데? 막 이러시는 거예요.
음.
딱 그 칭찬을 이제 제가 듣는데 부러운 거예요.
음.
저도 제 아이가 있지만 <laughs> 저는
아, <laughs> 유미쌤을
쉽지 않아.
네, 어,
칭찬해줄 다른 누군가와 함께 갔었어야 되는.
음, 칠 학년 오 반 우리 부모님을 모셔와가지고 나도 이거 열심히 해서 칭찬을 듣고 싶은 거예요.
나 체, 체험을 하고 싶었군요.
<laughs> 어, 막 그런 생각이 어, 들고요.
음.
어, 되게 많이 좀 체험을 했어요. 이제 이 키링하고
그니까요, 여기 <laughs> 잔뜩
음.
또 다른 곳 가서 어, 이, 이게 선캐처래요.
있어.
왕궁리 오 층 석탑 선캐처인데
이게 너무 예쁜 것
음.
네.
같아요.
아, 이거 정말 예쁘고 이것도 많이들 이제 오셔서 하시는데 셀로판지 안에다가 이게 풀칠해가지고 이제 넣는 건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창가에 걸어놓으면 그 색깔 빛이 나면 너무 예쁘겠어요.
어. 어, 그런, 네.
어, 너무 예쁘다.
아이고, 이거 건드려가지고 얘가 자, 이렇게 해놓을게요.
<laughs> 네. 어, 근데 그 이것도 있던데?
그러고 네, 이거 예쁘죠?
음.
어, 이거 이뻐요. 이뻐요.
이거 아이들이 되게 많이 하는 건데 얘가 이름이 스크래치 페이퍼인데 이제 이거를 나무젓가락처럼 생긴 거 그걸로 이렇게 어, 네네, 그걸로 이렇게 회색 있는 부분을 쭉 다 이제 그으면은 복권 긁듯이 긁으면은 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laughs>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음.
이걸 제가 하다 보니까요. 그 이게 위에는 그렇게 이쁘게 잘 안 벗겨진 거예요. 이 밑에는 이 네모 있는 거 거의 반듯반듯하죠.
네.
음.
근데 다 하고 나니까 이렇게 반듯반듯한 거보다 이렇게 울퉁불퉁 좀 잘 못한 거가 좀
음.
훨씬 예술적으로 표현된 느낌이랄까?
선, 그렇죠. 어, 그 오래된 그 세월의 흔적.
음.
그래서 딱 보니까 이거는 그 미륵사지 서, 서탑.
음.
음.
서탑이 서쪽에 있는 그 탑은 되게 그 직접 이게 다 세공한 거잖아요. 그런 느낌이고 여기는 그 미륵사지에 있는 그 동탑은 <laughs>
음. 아, 지금 두 가지
네.
복원해가지고 네.
탑의 느낌을 받은 예술 작품이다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네. 어, 맞아요. 그 두 가지 미륵사지의 그 서탑, 동탑과 서탑이 왕궁리 오 층 서탑에 <laughs> 네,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조화롭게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군요. 아,
그래서 이것도 체험을 하고, 네.
알차게 하셨네요, 엄청.
네.
그러면서 이 마룡 스티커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음, 그니까요, 그니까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좀 늦은 시간에 가서 이제 또 늦게 셔틀 타고 왔는데 어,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냥 신나서 이것저것 계속 막 뛰어다니면서 <laughs> 너무
음.
어, 쌤 오실 오실 때도 셔틀 근데 안 기다리 많이 안 기다리셨나요?
재밌었어요, 저. 네. 셔틀. 네.
어, 그래요?
그 저는 근데 마지막 날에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네, 마지막 날도
엄청 많았어요.
마지막 날에도?
많았고 아이들도 그 늦은 시간까지 제가 아홉 시 반에 셔틀 타고 나왔는데 그 시간까지도 가족
음,
음.
음,
단위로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야행 프로그램이 좋은 점이 이 문화재를 밤에 느껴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음, 음, 음,
그니까요.
특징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전국적으로 한 삼십 개 이상 도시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익산 야행이 그중에서도 탑 파이브 안에
음,
어, 그니까요.
든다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음,
사람, 시민분들 참여하시는 인파만
음.
음,
봐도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정말 좋은 게 그 서동 그 왕과 왕비, 아, 그러니까 무왕 왕과 왕비 복장을 하고 그 동원을 걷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음. 어, 네, 봤어요.
어,
매번 신청을 하는데 그렇게 안 돼요.
<laughs>
어, 경쟁률이
아,
그래서 그렇게 같이, 그러니까 그 복장을 같이
치열하구나. 아,
음,
갈아입고 같이 다니, 다니면서 왕과 왕비가 이렇게 소개도 하고 여기서 뭐 저게 어떤 뭐 미션 같은 걸
음, 음, 어,
음,
수행하면서 가는데 그거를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은데 그게 그렇게 안 되네요. <laughs> 예, 신청을 해야 돼요.
아, 그게 신청을 해야 되는 거였군요.
예.
아,
아, 저는 막 구경하다가 그 옷 입고 다들 이제 연극배우 같은 분들이 막 뭐 연극식으로 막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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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뒤에 사람들이 따라가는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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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이게 뭐지 하면서 저도 그냥 같은 일행인 것처럼 옆에 서가지고 <laughs> 그렇게 갔다 왔는데, 음,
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야행의 또 다른 매력이 내가 몇백 년 전에 그냥 백제 시대로 그냥 음, 타임 슬립 한, 한 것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예쁜 야간 조명이나 여러 가지 체험보다는 예, 그 전에 그 시절에 그 느낌을 조금이나 내가 받을 수 있다는 거.
음.
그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다음에 사람이 없을 때
음.
음,
낮이랑 밤에 야행이 아닐 때 한번 가보려고요.
예, 예.
또 새로운 느낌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음. 예, 정말 좀 다르고 그리고 또 어, 왕궁리 유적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월 초에 벚꽃이 예쁘게 펴진
맞아, 맞아. 아, 놓쳤어.
음,
석양, 음, 그 탑과 벚꽃과 석양 이게 진짜 한 폭의 그림이에요.
음,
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아, 내년에는
음.
예.
반드시 놓치지 않고 가봐야겠어요.
네.
아,
그래요. 익산 곳곳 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어, 살기 좋은 익산시로 많이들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익산 문화재 야행 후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재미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